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기아 중국 합작사 지분 인수 추진 단독 경영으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대차와 기아차가 지금 중국에서 거의 완전히 손해를 많이 보고 있죠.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는 지분을 인수를 통해서 완전히 자회사화 시켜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이미 상용차 부분에 대해서는 쓰촨 현대를 완전히 백 퍼센트 자회사로 바꾸면서 이름까지 변형을 시켰죠. 그러면서 어, 좀 더 좋은 브랜드로 키워나가고 있는 지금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들어가는 거죠. 자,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대차가 중국에서의 부진을 만회하기 위해서 중국 합작사의 지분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천구백팔십 년대 말 외국 기업의 현지 유치를 시작할 때부터 줄곧 자국 산업 보호를 목적으로 해서 외국 기업의 독자 진출을 막고 자국 기업과 합작하는 형태로만 자국 진출을 허용해 왔죠. 또 합작법인 지분 역시 독자적인 경영권을 확보하지 못하도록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제한을 시켜왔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대차는 베이징 자동차와 지분을 오십 대 오십이라는 베이징 자동차, 베이징 현대를 설립을 했고, 기아차 역시, 역시 같은 비율로 둥펑 위에다 기아를 설립한 것입니다. 기아차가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둥펑 위에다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가지고 설명, 어, 설립을 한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정책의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었는데요. 미국의 강력한 요구로 이 정책은 파기가 됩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육일 중국 국가발전개혁위원회와 공업정보화부, 과학기술부는 서로 모여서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로 한 자동차 산업 중장기 발전 계획을 마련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에 외국계 자본이 중국 내 자동차 합작회사를 대한 지분을 상한 규정을 완화하기로 하는 골자의 내용도 포함이 됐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백 퍼센트 자회사로까지 만들 수 있는 이천이십 년부터, 어, 상용차 부분, 그리고 전기차 부분 이게 가능해졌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제 자동차 부분까지 이게 확대가 된 것입니다. 이는 중국이 자국 자동차 산업 보호를 위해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간 규제해온 외국 자본의 합작 지분 제한에 손을 댄 것이죠. 이를 통해서 이천이십 년 현대자동차는 상용차 부분에서 합작법인이었던 쓰촨 현대를 백 퍼센트 지분을 지닌 자회사로 전환을 하고 사명까지 바꿉니다. 중국명으로는 현대상용차로 바꿨고 한국명으로는 현대트럭 앤 버스 차이나로 바꾸면서 사업을 재정비를 했죠. 그리고 이번에는 기아 차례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 기아 중국 합작사 지분 인수 추진 반등의 기회 될까입니다.
기아가 현, 중국 현지 합작사인 둥펑 위에다 기아의 지분 확대를 추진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십일월 중에 기아가 합작 파트너인 둥펑 자동차가 보유하고 있는 지분 이십오 퍼센트를 인수할 것으로 전하고 있죠. 중국 경제 매체인 디차이징은 둥펑차 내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을 해서 지난 오일 보도에서 둥펑차가 이르면 이달 중에 둥펑 위에다 기아 보유 지분 이십오 퍼센트를 매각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둥펑 위에다 기아는 세 개의 회사가 합쳐서 만든 합작법인이에요. 기아가 오십 퍼센트, 둥펑 자동차가 이십오 퍼센트, 위에다 그룹이 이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림이 좋은 게 나와 있어서 이게 올라와 있는데 둥펑 위에다 기아, 그래서 기아 자동차 오십, 둥펑 이십오, 위에다 이십오. 그래서 이 세 회사의 이 그 의견이 맞아야만이 그 사세도 확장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굉장히 불합리한 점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오히려 베이징 현대보다 더 안 좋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지분 오십 퍼센트를 보유한 기아가 이십오 퍼센트씩 보유한 중국 측 장수 위에다 둥펑차는 이미 올 팔월부터 이 같은 내용의 합의는 물론 서명까지 마쳤다라는 거죠. 이들 삼 자는 올 중반부터 협상에 돌입했으며 이중 지분 확대를 원한 기아와 낮은 수익에 불만을 느낀 둥펑차의 이해관계가 맞물려서 이르면 이달 중 실제 지분 교환의 진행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둥펑 위에다 그룹은 지난 이천이 년 기아가 중국 현지 시장 진출을 위해 설립한 현지의 합작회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까지만 해도 외국 기업이 중국 시장의 자동차 산업을 진출을 하려면 현지 기업과 오십 대 오십의 합작법인을 설립을 해야 됐고, 기아는 둥펑차, 장수 위에다와 함께 손을 잡은 것이죠. 둥펑 위에다 기아는 설립 후에 매년 큰 폭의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한때에는 연 육십오만 대의 완성차를 판매하면서 최정점을 찍었죠. 그런데 이천십칠 년 문제가 터지죠. 사드. 그러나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되었던 사드 여파, 그리고 중국 현지 자동차 성장이 이 회사의 판매량을 끌어내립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때부터 전기차의 붐이 중국에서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 지난해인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사만 구천 대의 판매에 그쳤어요. 그리고 중국 내에서 전기차의 전환이 빨라져 가고 있는데 현대차나 기아차나 여기 전기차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됨에도 불구하고 현지에서 생산이 안 돼요. 왜냐하면 중국 정부가 그것을 반대하기 때문에 안 되는데, 지금 현재 중국 내에서 잘 팔리고 있는 것이 뭐냐? 전기차라는 거죠. 전기차를 현대 기아차가 중국이 반대를 하기 때문에 못 만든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최고였던 이천십육 년도의 연 육십오만 대와 비교하면 작년의 성적과 같은 경우는 이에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다는 사정이죠. 그리고 올해는 더 안 좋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판매 추이를 보면 지난해 수준보다도 절반 수준. 그래서 이 수준이 이천십육 년도의 수준으로 보면 사분의 일 토막이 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자연스레 둥펑 위에다 그룹의 공장 가동률 격감에 따른 손실이 커지게 되었고, 이곳에 참여한 삼 개사인 기아, 둥펑차, 위에다의 지분 손실도 가면 갈수록 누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중국 판매 추이인데요. 기아 자동차. 어, 지금 이천십칠, 이천십육 년을 기점, 이천십육 년에 육십오만 대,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육십사만 육천 대, 육십일만 대, 육십일만 육천 대, 그래서 육십만 대 수준으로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어야 거의 정상인데 그렇게 되지 못했다는 거죠. 이천칠 년부터 한 번도 꺾이지 않았었던, 이천십오 년도에 잠깐 꺾였다가 이천십육 년도에 다시 원상 회복되었던 이러한 수준이, 어, 이제는 하향 곡선이 아니라 완전히 꼬라박고 있는 수준이죠. 그래서 지금 이천칠 년 처음 수준보다도 더 지금 생산량이 적은 이러한 상황이죠. 그리고 공장은 세 개까지나 늘었었는데 이렇게 됨으로써 공장을 다 돌릴 필요가 없게 된 것이죠. 이렇듯 실적이 곤두박질 치게 되자 기아 일 공장을 이천십구 년도에 폐쇄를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같이 합작을 했던 위에다 그룹에 장기 임대를 주고 여기를 전기차를 만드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주죠. 지금 이게 그림 하나가 더 있는데 현대 기아차 중국 내 승용 생산 능력입니다. 생산 능력이에요. 그래서 베이징 현대와 같은 경우는 지금 공장이 세 개, 베이징에 창저우 공장, 엔청에 기아 삼 공장까지 있었는데 일 공장 완전히 아웃, 일 공장 아웃. 그리고 베이징 현대도 일 공장 아웃이에요. 그리고 이 공장도 지금 판매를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죠. 이 공장 아웃이고, 그리고 창저우 공장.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색깔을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창저우 공장 같은 경우도 아웃입니다. 여기 아웃이고요. 여기 아웃, 여기 아웃. 그리고 창저우 공장도 아웃입니다. 엔천 공장에 지금 이 공장하고 삼 공장이 남아있는데 얼마나 돌아갈지 몰라요. 이천이 년도부터 시작했던 이 공장을 완전히 아웃시키고, 그리고 제일 많이 만들었었어요. 백사십오만 대까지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지금 육십만 대 수준까지로 지금 한정을 시켜버린 거죠. 그러면서 지금 남아있는 공장은 쓰촨, 상용차 공장, 충칭 여기 남아있고요. 베이징 현대의 삼 공장이 이제 살아남을 겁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되면 이 밑에 쪽으로 유지를 시키고 베이징의 하나의 이러한 공장밖에 안 남은 상황이 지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현대차 이야기도 좀 해드릴게요. 현대차도 이천십구 년도에 일 공장이 문을 닫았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일 공장의 매각에 나서고 있습니다. 베이징 이 공장과 창저우 사 공장 역시 매각에 나서고 있는 입장이죠. 어, 창저우 사 공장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계속 유지를 시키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기차로의 전환이, 어, 중국 지방정부에서 좌절이 되면, 좌절이 되면 완전히 매각하는 방식으로 지금 넘어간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상황이 지금 기아차가 이렇게 되자 둥펑 위에다 기, 기아차가 상황이 이렇게 누적되는 적자가 계속되게 되자 제일 불만을 가지고 또 있던 곳이 둥펑자동차입니다. 둥펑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미 닛산, 푸조 시에트롱, 그리고 대만의 율론, 혼다 등과 같이 합작회사도 설립했고, 그리고 자체 브랜드로서도 이 브랜드 가치가 껑충 뛰고 있는 상황이죠. 이에 대해서 이제 이 회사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더 이상 손실을 겪어가면서 이 회사를 운영할 생각이 없다. 그러면서 어, 기아와 손잡을 이유가 없어지게 된 것이죠. 이미 자체 브랜드로서의 브랜드 파워도 생겼고, 그리고 여러 회사와 합작 공장도 이미 있는 상황에서 굳이 이렇게 갖고 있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실제로 지난 한 해에만 삼백사십육만 대의 완성차를 판매를 했지만 한때 사백이십팔만 대까지 늘었던 것을 생각을 하면 이 판매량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체적으로도 구조조정에 나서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이유로 동펑차는 최근 르노와의 합작 관계를 청산한 상황입니다. 기아 역시 최근 판매 급, 급감 상황을 타파할 방안 중의 하나로 지분 확대를 통한 독자 경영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중국 합작법인의 운영 방식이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이해관계자, 지금 둥펑 위에다니까 둥펑차와 위에다 그룹과 기아차, 이 모든 이해 당사자가 만장일치의 동의를 있어야만이 그 미래로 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의사결정 자체가 굉장히 비효율적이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중국은 자동차 산업에 대해서 이천십칠 년도에 발표가 나왔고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게 실행이 됐는데, 상용차와 전기차 부분은 이천이십 년부터 자, 자차가 백 퍼센트의 자회사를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일반 자동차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백 퍼센트 자회사를 만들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천이십 년부터 자국 투자 제한을 풀기 시작을 합니다. 현대차가 올 이월 달에 중국 상용차, 상업용차 합작법인인 쓰촨 현대의 지분을 백 퍼센트 확보를 해서 현대 상용차로 재출범한 것도 이와 같은 맥락이죠.
미국의 테슬라, 미국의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독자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독자법인을 설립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상용차 부분의 백 퍼센트 지분 인수 이후에 실적 회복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고 있죠. 이천이십 년 승용차를 파-, 생산하고 있던 현대차의 중국 합작법인인 베이징 자동차도 지난해 사십사만 육천팔십이 대를 판매하면서 이천십구 년도 육십육만 이천오백구십 대 대비 삼십이 점 칠 퍼센트의 큰 폭의 감소를 겪은 것과는 대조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현대차 중국 상용차 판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음, 지금 이게, 어, 쓰촨 현대로 있었을 때 인수하기 전에, 인수하기 전에 이천십구 년도 말부터 인수 작업이 시작을 해서 이천이십 년도 초에 인수 작업이 마-, 마무리가 됐어요. 그런데 이 인수 작업이 되면서 큰 폭으로의 성장이 지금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업계에서는 현대차가 중국 상용차 부분을 기존 합작사 형태에서 독자 경영체제로 탈바꿈하면서 경영 효율성이 높아지고 실적 반등도 이에 따라서 이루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중국 내에 내연기관 트럭 등에 더해서 이렇게 새롭게 움트고 있는 수소 전기 트럭, 지금 중국이 수소 산업으로의 전환을 굉장히 빠르게 진행하고 있거든요. 특히 트럭 시장에서 이 트럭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죠. 현대차 그룹은 중국 내 상용차 그룹의 성공, 성공에 이어서 이번 기아차의 동펑차의 지분 인수를 추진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또 다른 현재 경제 매체인 징지관 차바오는 이와 관련해 둥펑 위에다 기아 관계자 내부 관계자를 인용을 해서 둥펑차의 지분 정리에 논의 중인 것은 맞지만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다. 다시 말하면 논의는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결국은 넘길 거라는 그런 뉘앙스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중국에서에서 지금 기아 현대차, 말하자면 현대차 그룹이 완전히 죽을 쓰고 있어요. 죽을 쓰고 있는데 상용차 부분은 우리가 좀 걱정을 했었죠. 백 퍼센트 인수를 했을 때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왔었는데 결국은 성공을 했어요. 결국은 성공했고, 어, 이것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차, 저, 기아차가 새롭게 지금 들어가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전기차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전기차를 만들어낼 수 있을 때 이 엔청시에서 이것을 허락하느냐, 이런 부분까지 우리가 또 고려를 해봐야 된다는 입장이죠. 그리고, 어, 위에다 그룹에 지금 장기 임대를 해줬던 일공장과 같은 경우는, 어, 이 관계를 어떻게 해갈 것이냐, 아니면 분리시켜서 완전히 위에다 그룹에 넘길 것이냐, 이러한 부분까지도, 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입장이죠. 그래서 이번 내용은 되게 중요한 내용이고 미래를 향한 중국이, 중국을 결코 버릴 수는 없어요. 중국 경제가 떨어진다라는 건 사실이에요. 미국 때문에 중국 경제가 굉장히 악화되고 있고 떨어진다는 건 사실이지만 현대차 입장으로서도 중국을 버릴 수 없는 이러한 입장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어, 중국 정부가 허락하는 내에서 이러한 인수를 통한 그 결국은 안 좋아졌기 때문에 지금 상용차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경기 하락, 현대, 현대 상용차 자체가, 쓰촨 현대 자체가 존재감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포기를 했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것도 지금 현재 존재감이 없기 때문에 어, 둥펑차가 팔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베이징 현대도 마찬가지로 인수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